안녕하십니까. 어쩌다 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제주에서 혼자 살고 술은 약해요입니다. 지은이 이원하, 출판사는 문학동네입니다. 그럼 책을 보겠습니다. 제주에서 혼자 살고 술은 약해요. 6월의 제주 종다리에 핀 수국이 살이 찌면, 그리고 밤이 오면 수국 하나를 따서 착즙기에 넣고 즙을 짜서 마실 거예요. 수국의 즙 같은 말투를 가지고 싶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매일 수국을 감시합니다. 나에게 바짝 다가오세요. 혼자 살면서 나를 빼곡히 알게 되었어요. 화가의 기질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매일 큰 그림을 그리거든요. 그래서 애인이 없나 봐요. 나의 정체는 끝이 없어요. 제주에 온 많은 여행자들 볼 때면 내 뒤에 놓인 물그릇이 자꾸 쏟아져요. 이게 다 등껍질이 얇고 연약해서 그래요. 그들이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사랑 같은 거 하지 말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제주의 부는 바람 때문에 깃털이 다 뽑혔어요. 발전의 끝이 없죠. 매일 김포로 도망가는 상상을 해요. 김포를 훔치는 상상을 해요. 그렇다고 도망가진 않을 거예요. 그렇다고 훔치진 않을 거예요. 나는 제주에 사는 웃기고 이상한 사람입니다. 남을 웃기기도 하고 혼자서 웃기도 많이 웃죠. 제주에는 웃을 일이 참 많아요. 현상수배범이라면 살기 힘든 곳이죠. 웃음소리 때문에 바로 눈에 뜨일 테니까요. 참고 있느라 물도 들지 못하고 웃고만 있다. 이미 하얀 집에 눈까지 내리는 건 어떤 소용이 있어서 그러는 건가요? 금방 사라졌다고 며칠 만에 다시 눈이 내려요. 이번엔 오래 흘리다 가줄까요? 눈이 쌓이는 만큼 빛은 자기를 최대한 펼쳐놓아요. 펼쳐서 얻는 게 별로 없을 텐데도 사람 좋은 사람처럼 자신을 바닥에 늘어놓아요. 저렇게 물도 들지 못하고 웃으며 사는 것 좀 보세요. 눈은 그렇다 사이든 모여서 골목까지 아낌없이 생기를 펼쳐놓아요. 불편하면 고개를 저어도 될 텐데 절대 그러지 않아요. 사랑받고 싶은 것이겠지요. 눈이 저러는 동안 바다는 꾸준히 여전히 줄었다 늘었다 반복해요. 사느라 정신이 없는 것이겠지요. 눈 쌓인 섬도 살결이 푸른 바다도 전부 사람의 마음을 흔들지만 내겐 아무 소용이 없어요. 당신과 함께 보면 좋은 일들이 전부 사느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섬은 우산도 없이 내리는 별을 맞고 일출이 평소와 달라서 저녁에 나가려 했으나 대낮에 발벗고 나섰답니다. 발벗고 나선 해변에 이미 발벗고 나선 사람의 발자국. 발자국은 왜 사람을 따라가지 않았을까요? 발자국은 언제까지 제주에서 살 수 있을까요?
짙어져 가는 걸 거스르면 옅어질까요? 물 한 모금만 마실게요. 두 손에 없는 건 두 눈이 가질 수 없나 봐요. 저물어 가는 해 아래서 섬은 지워져 가고 내 눈엔 얼룩이 뜨고 더 이상 섬에게 미련이 없어요. 짙어져 가는 걸 거스르니 깊어지네요. 깊어지니 무럭무럭 별이 피네요. 밤하늘엔 별만 백송이, 나는 침착만 백송이를 가졌네요. 동경은 편지조차 할 줄 모르고 첫 장면을 들추면 보인다. 나도 알면서도 그랬다. 섬에서 살겠다고 집도 다 구했다고 떠들던 날의 첫 장면, 나는 그 장면을 후회할 수 없다. 모든 첫 장면은 양초와 같으니까, 미워하기 전에 사라지니까, 평생 입 열지 않으니까, 낮이란 낮은 다 사라졌으면 좋겠다. 낮에는 자꾸 다짐하게 되니까, 새 마음 먹게 되니까, 내가 잘 보이니까, 자주 무섭다가 그 상태 그대로 매번 웃는다. 섬에 살다 보니 섬과 처지가 같아진 것이다. 혼자 한가해서 매번 혼자 회복하는 것이다. 섬이 되어버린 것이다. 섬이 되어버린 입장에서 말하자면 바다가 아름다운 이유는 동경이 깨기 때문이다. 이리 와서 물결을 보라. 물결이 어떤 존재를 쫓는 것처럼 보이는데 잘 보라. 존재가 있을 만한 자리에 아무 존재도 없는 것을. 네, 오늘은 이원하 시인의 제주에서 혼자 살고 술은 약해요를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